정체돼 있는 운이라는 게 있다고 얘기했죠. 나쁜 일이 있는 건 아니야. 뭔가 하려고 해도 자꾸 제자리로 돌아와. 안 돼. 어떤 띠가 관여를 해야만이 해결이 될 수 있는 문제가 있다.
조커 카드네요.
그렇죠. 조커지. 어떤 띠하고 충이 들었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야. 그걸 먼저 제일 항상 먼저 물어보는 폭에 속해요. 그래서 근데 어떤 사람들 보면 계약건이나 뭐 이런 게 있어요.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.
네.
그럴 때 내가 정체돼 있는 운이라는 게 있다고 얘기했죠.
네.
나는 널 아무것도 시키지 않을 테야. 너는 그냥 올 한 해 아무것도 하지 마 그러고 꽉 붙들고 있는 운이 있어요. 그래서 절체돼 있는 운이 있거든요.
네.
그런 사람들은 뭔가 하려고 해도 자꾸 제자리로 돌아와. 안 돼. 나쁜 일이 있는 건 아니야.
그냥 안 돼.
그냥 어, 어떻게 해보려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딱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버리는 운이 있어요. 진짜 답답한 거지. 근데 그 운에요, 어떤 띠가 딱 끼어들면요, 그게 해결이 돼버려요.
아.
그럴 땐 내가 그래. 개띠나 용띠 둘 중에 하나인데 찾아서 이 사람을 앞장서서 해결하세요라고 얘기를 해요. 특히 관재나 재판, 소송 문제에 그런 경우가 꽤 많았다는 거예요.
아. 이게 진짜 이것도 개운이네요. 그러니까.
그 질주행 개운이지. 그래서 이 사람의 올해 운에 어떤 띠가 관여를 해야만이 해결이 될 수 있는 문제가 있다. 내가 전번에 그 얘기 했잖아. 어떤 분이 점 보러 왔는데요. 이거 말띠가 해결해야 돼요. 그랬더니 말띠가 중간에서 브로커짓 했잖아요. 그 말띠가 해결해야 되는 게 맞아요. 딱 그러시더라고.
예전에 그거, 그것도 생각나는 것 같아요.
네.
검사가 그 띠였다 막.
네, 맞아요.
변호사가 그 띠였다 막.
네. 그래서 내가 재판을 볼 때 뭘 보냐면요. 검사가 협조적이냐 안 협조적인지, 이 변호사가 협조적이냐 안 협조적인지를 먼저 봐요.
아.
어, 그래서 엄마 변호사 바꿔요 라고 얘기를 해요. 검사가 비협조적이네요.
그럼 좀 나랑이 이렇게 겪겠네요. 만약에 검사 쪽에서 구형을 때리는 경우면.
그렇죠. 구형을 때리는 게 검사가 협조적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.
음.
근데 이 사람이 피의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경우가 있었다는 거야. 예.
아.
그리고 변호사도 내 돈 주고 산 변호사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성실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럴 땐 내가 변호사를 한번 바꿔보세요라고 얘기를 해요.
그 띠로.
예. 그리고 이번 십이일 날 내일 모레 재판 결과가 하나 나오는 게 있어요.
네.
근데 그쪽이 검사가 협조적이지 않았던 거야. 근데 변호사도, 변호사는 나름 성실해요. 근데 갖고 있는 궤가 보니까 조금 음, 난항스러웠어. 어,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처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십이일 날 이제 결과가 나타나면 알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재판 과정이라든가 뭐 이런 문제들에 있었고, 비즈니스 할 때 있잖아요. 사람과 사람을 상대할 때 이 사업가들이 누구를 대동하고 가서 누가 주가 돼서 계약서에 도장을 받느냐가 굉장히 관건이에요.
네.
그럴 때도 작용하는 띠가 있어요.
어.
이 사람은 몇 번 가서 했는데 안 되는 거야. 어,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자, 개띠나 용띠. 그랬더니 생각났어요. 누굴 시켜야 될지. 그 자리에서 바로 딱 그러시더라고. 됐어.
생각나는 첫 번째 말씀 듣고 생각나는 딱 그 사람이 그게 정답인 거죠.
예, 네, 그렇죠. 자기가 몇 번 가서 한 거를 못한 거를 어, 이 사람이 가서 해갖고 온 거야.
진짜 개운이네.
그렇죠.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렇다고 일 년 내내 그 사람 써먹으면 안 돼.
<laughs> 그런 달에, 중요한 달에 그런 띠들이 앉아 있으신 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.
조커 카드네요.
그렇죠. 맞아요. 조커지. 그래서 내가 신수를 볼 때 제일 먼저 살펴보는 게 일단은 띠예요. 그걸 먼저 제일 항상 먼저 물어보는 폭에 속해요. 그래서 뭐 내가 어쩔 때는 물어봐요. 쥐띠가 누구예요? 그랬더니 신랑이요. 이래서 올해 다툼이 많았어요. 그랬더니 올 한 해 내내 싸우고 있어요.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띠하고 충이 들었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야. 그래서 그런 띠들은 조심하고. 그러니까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어. 내가 무슨 띠 때문에 사단 나갔나 그랬더니 시어머니였던 거예요. 그 띠가. 근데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나이, 나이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몰랐던 거야. 근데 그 친구가 엄마를 다시 데리고 점을 보러 왔어요. 사실은. 선생님 말이 맞았어요. 우리 신랑이요, 나 모르게 시어머니한테 돈 얼마 얼마 해주다가 걸렸잖아요. 어, 자기 엄마 데리고 이제 왔더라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보면은 나한테 해가 되는 띠와 덕이 되는 띠와 구분이 정확히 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띠들이 신수에 막 정확하게 들어있으면 피해갈 수 있고 좋지. 근데 어영부영하게 들어가 있는 것들도 있다는 거지. 음.